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천십구 년 오월, 오월 이일 네, 중국 본장 이제 곧 시작하는데요. 오월 이일 SignalMaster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항셍 매수 사인이 나오고 있는데요. 천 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는 해외선물 자동매매 자동신호 차트 SignalMaster 항셍 일 차 매수로 진입하고요. 수급선 부근 일 차 열두 틱,
Burn the Stage the movie, now available with YouTube Premium.
이 차 스물네 틱까지. 일단 어제 FOMC 발표가 있었는데 제롬 파웰 의장이 매파적인 발언으로 미국 증시에 부담이 됐습니다. 삼 차 사십 틱까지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칠십육 틱 바로 챙기고 이천구백 선의 지지라인이 좀 중요하고요. 에스앤피 기준으로 항셍은 지금 오늘 이만 구천칠백, 칠백을 들어올리는 게 중요합니다. 일단은 하방 지지선 이만 구천이백이 지지가 된다고 하면 계속적으로 상방으로 노려볼 수 있고요. 오늘 항셍 상방 이만 구천칠백의 돌파가 중요합니다. 이 포인트를 좀 보고 미중 협상이 긍정적으로 작용했다. 이 부분도 좀 호재가 될 것 같네요. 일단 에스앤피가 전반적으로 하방으로 어제 세 시 이후에 매파적인 발언으로 증시에 부담이 됐는데 지금 반등을 할 수 있는지, 반등의 어떤 실마리는 이천구백 선에서 지지라인이 잘 형성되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월 첫 번째 항셍 에스앤피로 하는 자동신호 차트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칠십육 틱 수익으로 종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